<clears throat> 아, 성탄을 맞이해서 우리 임마누엘이 되신 우리 주님의 축복이 우리 온 가정 그리고 우리 자녀들 삶 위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성탄을 맞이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아, 쇼핑을 합니다. 아이들은 선물을 바라보고 산타클로스를 기대하고, 젊은이들은 서로 사랑하면서 카드를 보내고, 오늘은 또 어디서 파티를 보낼까 저녁에 또 파티할 장소를 찾고, 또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사람은 혼자서 고독하게 또 홀로 지내고, 오늘 보니까 우리 가족, 우리 자녀들 다 이렇게 한자리에서 예배 드리는데 저희 자녀들이 없으니까 마음이 슬프더라고요. 여러분들 얼마나 이렇게 함께 자녀들과 이 자리에 예배 드리니 얼마나 축복입니까? 이제 우리 에드워드가 오늘 와서 예배 드리는데 우리 아리아 엄마는 교회가 요 가까워요. 그렇죠? 연합교회죠? 근데 아빠 교회에 와서 엄마랑 같이 예배 드리니 얼마나 귀한 자녀들이에요. 또 우리 이지수 권사님께서 이렇게 찬양대에서 이렇게 또 일 년 내내 이렇게 열심히 이렇게 하시는데 얼마나 감사해요. 전 권사님 이렇게 그냥 바라만 봐도 은혜가 돼요. 오늘 또 신원산 집사님 이렇게 수술 후에 이렇게 예배 자리에 앉아서 와서 기도해달라고 했는데 아, 이렇게 와서 기도 앉아서 예배 드리시 얼마나 감사해요. 박수영 권사님도 마찬가지고. 예. 할렐루야. 예, 우리 오늘 자녀가 우리 이 자리에 없는 우리 부모님들은 가슴이 뭉클할 겁니다. 그렇죠? 예. 그러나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 임마누엘의 주님의 축복이 여러분들과 여러분의 가정 위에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성탄은 임마누엘입니다. 임마누엘, God is with us. That's Christmas. God is with us. 사도 요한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임하셨다. 그렇게 설명을 했어요. 하나님의 오심을 우리 구약에서만 사백오십육 번 선지자들이 이야기했어요. He is coming. He is coming. 특별히 이사야 선지자는 예수님은 동정녀 몸에서 태어날 것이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실 것이고 다시 오실 것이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목적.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우리가 아는 대로 병든 자를 고쳐주시고 가난한 자를 복음을 부유한 복음을 전해주시고 많은 사람들의 기적을 베푸실 때에, 아니 이 사람이 나사렛에서 난 사람이 아니냐, 이 사람의 형제들이 지금 우리와 함께 있지 않느냐, 이 사람의 누이가 지금 우리의 아내가 아니냐 놀랬습니다. 이럴 때 주님이 구약의 오늘 말씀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펴시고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에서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고 마음에 상한 자를 고쳐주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고 갇힌 자를 놓게 해준다고 주님이 거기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슬픈 자에게 위로와 희락을 주신다고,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서 그 죄를 대신하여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여 영광을 드러낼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 주님이 이 세상에 오시면 이 세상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난다, 그 말씀이에요. 죄인이 의인이 되고 슬픔이 기쁨자가 되고 자신을 위해서 살던 사람이 이제는 가난하고 병들고 상처받은 사람을 위해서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변화의 종교입니다. 내가 변하고 내가 변화된 것을 남들에게 알려주는 것이 기독교의 변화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결심한다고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예요. 여호와의 신이 우리에게 임해야 우리가 변할 수가 있는 겁니다. 주님을 만난 사람, 여호와의 신을 받은 사람이 우리는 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삭개오를 보세요. 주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내가 남의 것을 도적질한 것을 내가 만약 있다면 내가 네 배나 갚겠습니다. 나의 전 재산 반이라도 내가 이제는 갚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을 했어요. 그렇게 의당당하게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난 사도 바울이 변화를 받았어요. 실명을 하고 그가 이제는 사람에게 인도를 받게 된 후에 그의 인생이 주님 만난 다음에 변화를 받게 되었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영접했습니까? 정말 내가 성령님이 내가 임한다는 것을 믿습니까? 그러면 우리의 삶에 변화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면 반드시 우리의 삶에 어떤 변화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도저히 변화되지 않습니다. 세월이 가고 시간이 흘러도 매년 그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이번 성탄에 우리가 변화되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변화됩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늘 기도하면서 조금씩 변화되는 그런 삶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나쁜 버릇을 고치는 거, 이건 내 능력, 내 어떤 노력으로 되는 거 아닙니다. 우리가 어떻게 늘 부정적으로 사는 거, 이건 내 능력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할 수만 있는 대로 우리 주님의 은혜로 우리 이번 성탄의 변화가 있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여러 가지 말씀을 드릴 게 있지만은 오늘 이 성탄의 변화를 통해서 우리 세 가지 말씀을 제가 드리려고 합니다. 첫째는 아름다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 아름다운 소식은 가난한 자에게 전해졌습니다. 메시아의 오심은 가난한 자에게 전해졌습니다. 이 가난이라는 단어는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에 나오는 심령이 가난한 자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아름다운 이 복음의 소식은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 전해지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내가 영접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은 가난한 자라는 거예요. 내 인생은 참으로 우리가 에덴을 떠난 다음부터는 우리는 늘 죄 안에서 범죄하고 다 잃어버리고 사는 가난한 사람들입니다. 우리 인간들 사이에서는 아, 저 사람은 좀 부유하다, 저 사람은 좀 많이 배웠다, 저 사람은 좀 높은 사람이다 같구나, 아, 이렇게 살 수 있지만은 우리 하나님이 보실 때는 우리는 다 가난한 자들이에요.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우리는 심령이 가난하고 우리 인생이 가난한 자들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우리가 가졌으면 얼마나 가졌습니까? 우리가 배웠으면 얼마나 더 많이 배웠습니까? 우리는 다 하나님 보시기에 가난한 사람들이에요. 복음이 우리 모두에게 전해졌습니다. 만나와 같이 길가에 다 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허리를 굽히고 그 만나를 줍는 자에게는 그 만나가 주어졌지만 이 허리를 굽히지 않고 목을 곧곧이 하고 목을 곧곧이 하고 줍지 않는 자에게는, 교만한 자에게는 그 만나의 기적을 체험할 수가 없는 겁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것입니다. 마치 거지 나사로와 같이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 그런 자에게 이 하나님의 복음의 아름다움이 전해지는 것입니다. 오늘 안테나를 높이세요. 안테나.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모두들 집중. 여러분, 거지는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내 스스로 아무것도 구할 수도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은 이 빈곤과 무능력을 아는 사실, 구걸을 하며 도움을 청할 때 거기에 도움이 받는 것 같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심령이 가난한 자로 우리가 주님 앞에 엎드려야 되는 겁니다. 당시에 바리새인들 같이 사두개인들 같이 서기관들 같이 우리는 많은 지식을 알고 우리는 너희들보다 잘났다고 하는 그런 사람들에게는 아무리 훌륭하고 아름다운 복음이 전해졌다 할지라도 그 복음이 그들 마음속에 들어갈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를 무가치하게 생각하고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우리는 아무것도 살 수 없다는 그 마음에 아름다운 복음이 들어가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계시록 삼 장 십칠 절 말씀 보니까 나는 부요하다, 나는 부족한 것이 없다. 그런 마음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들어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심령에 이런 가난한 거지와 같은 하나님 보시기에 아무 볼품이 없고 무가치한 우리의 삶에 아름다운 복음이 전해질 수 있는 이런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얼마나 우리가 감사해야 되겠습니까? 시카고 Divinity Evangelical College School에 보면은 폴 허버트라는 교수님이 있었습니다. 아, 그분의 이야기가 인생에 중요한 것은 속도가 아니고 방향이다. 방향. 우리 옛날에는 우리 높은 사람들에게 눈을 가지고 중요한 사람들에게 우리가 눈을 돌리고 아름다운 것, 좋은 것, 부귀 영화, 큰 것 이런 거에만 우리 모든 관심을 가졌는데 이제는 예수님을 영접하고 나니까 우리의 관심이 이제 보이지 않던 사람들, 병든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재물로 허덕이는 사람들에게 우리 눈이 돌려지게 됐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을 높은 곳에 다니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나밖에 모르는 나의 평안, 나의 유익 이런 것을 가지고 우리가 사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여호와의 신이 내게 임하고 난다 보니까 내 인생의 방향이 바뀌어졌다는 거예요. 나 편한 것밖에 모르고 나의 유익을 구하고 그렇게 살던 내 인생이 이제는 남과 다툴 때도 내게 덕이 되고 내게 유익이 되는 이런 인생이 이제는 여호와의 신이 내게 임하고 나니까 갑자기 눈이 열리고 마음이 열리고 나니까 교회 안에서 병든 자들이 보이고 가난한 자들이 보이고 재물로 어려워하는 자들이 보이고 죄 안에서 포로된 자가 보이고 마음에 슬퍼하는 자가 보이고 삶의 방향이 바뀌게 된 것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생각대로 살아가는 이 시대에 우리의 성령이 우리의 삶을 바뀔 수 있는 그런 방향의 바뀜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우리 인생이 정말 우리에게도 가난한 자들, 병든 자들, 문제로 눈물 흘리는 자들, 이런 자들을 우리가 볼 수 있는 이런 방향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바뀌어야 될 줄 믿습니다. 헨리 나우넨 목사님이 아시죠? 이분이 하버드 대학에서 공부하던 사람이에요. 하버드 대학에서 공부하면서 이 학위를 하면서 하버드 석좌 교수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올라가다가 얼마나 그 자리에 올라가기 힘들겠어요. 하버드 대학에서 교수가 되기 위해서. 내가 성공하는 그 길, 그 길을 내가 업그레이드 모빌리티라고 하면서 추구했던 그 인생의 길이 아직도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길이었어요. 그러다가 하루는 정신박약아들, 거기에 애덤이라는 한 친구를 그가 찾아갔습니다. 그 애덤이라는 그 아, 자녀의 그 눈방울을 바라보면서 거기에서 예수님을 발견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을 발견하고 나서는 이제는 자기의 인생이 어떻게 하든지 업그레이드 모빌리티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그때부터 자기의 인생이 downward mobility, 인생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난 후. 여러분, 성탄절 우리 평강교회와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정말 우리가 가난하고 소외되고 슬퍼하고 나보다 더 어렵고 감옥 속에 놓여있고 저와 여러분들이 그 한 영혼을 위해서 우리가 더 용기를 주고 소망을 줄 수 있는 이런 다운그레이드 모빌리티의 삶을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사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바뀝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번 성탄을 맞이해서 이런 아래로, downward로 낮아지는 것으로 우리가 한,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상한 마음입니다. 여호와께서 주님을 보내셔서 마음이 상한 자를 고쳐주신다 그랬습니다. 여기 상한 마음이란 깨져진 마음입니다. 저는 모르겠어요, 여러분의 마음이 어떤지. 그러나 우리의 마음에 상한 마음, 깨져진 마음, 정말 통회하는 마음이 혹시 우리 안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주님이 이상 이상에 오심으로 우리의 그 상처된 마음들을, 상한 마음들을 주님이 우리의 마음을 고쳐주시는 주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멸시치 아니하신다 그랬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저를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시리라. 우리 주님이 오신 이유는 우리의 상하고 깨어지고 우리의 죄 안에서 슬퍼하는 우리를 고쳐주시기 위해서 오신 줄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탄생을 디도서 이 장 십일 절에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났다라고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옛날에 전쟁이 있었을 때 이 교회도 다 폭발이 돼가지고 성도들이 다 숨어 있다가 이제 전쟁이 끝나서 교회가 보니까 교회 온통 유리 바닥, 바닥에 유리 조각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성도들이 그 유리 조각 하나를 하나를 들, 붙여서 이 컬러풀한 스테인 글라스를 어, 만든 근원이 바로 거기에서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이 교회는 상처받은 사람들이 모인 곳입니다. 마치 다윗과 그 사백 명의 사람들, 그 아둘람 굴에서 상처받은 사람들, 저린 사람들, 마음에 그막 막, 막 슬픈 사람들이 모여서 다윗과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그 아둘람 굴같이 여러분, 위로받을 수 없는 사람들이 오늘 주님의 전에 모여서 우리 주님의 주시는 그 위로를 가지고 함께 모인 곳이 바로 우리 교회예요. 그리고 그 주님이 슬픔을 변하여 춤이 되게 하시고 베옷을 벗겨 기쁨의 띠를 띄워주신 그런 놀라운 우리 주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런 체험을 우리가 하셔야 돼요. 우리가 교회 와서 이런 체험을 하셔야 돼요. 십팔 세 먹은 어린 소녀가 어머니의 죽음을 통해서 달려오는 기차에 자신의 몸을 던집니다. 두 발이 잘려나가고 왼팔이 잘려나가고 성한 오른팔 하나 있는데 오른팔도 두 손가락이 잘려서 나갑니다. 이 감정에 예민한 이 그 청소년 시대에 그가 얼마나 마음이 그랬겠습니까? 더 해하지 못하게 해서 온 몸을 그냥 벨트로 꼭꼭 묶었습니다. 그러나 입으로는 말할 수 있었습니다. 나를 죽여주세요. 나를 죽여주세요. 그럴 때 한 청년이 찾아옵니다. 복음을 전합니다. 그 복음을 받습니다. 그리고 마음의 고침을 받았어요. 그리고 다음에는 그 청년이 나와 결혼하십시다. 그럴 때 소녀는 내가 어떻게, 나는 몸뚱이밖에 없는 내가 어떻게 거, 건강한 당신과 결혼할 수 있겠습니까? 못한다고 거절을 했습니다. 그럴 때 그 청년은 기도해 보세요 하고 갔습니다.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기도하는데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다하라 요나카야, 너는 두 다리가 없고 너는 왼팔이 없지만 입은 입지 않느냐? 그 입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라. 그래서 결국 그 남편과 결혼을 합니다. 목사님이십니다. 목사님의 아내가 돼서 두 아들을 낳고 책을 썼는데 산다는 것이 황홀하다는 그 책을 썼습니다. 그 책에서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나 같은 인생 구원하셔서 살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 감사합니다. 다리도 없고 팔도 없고 한 팔이 있지만 두 손가락이 밖에 없는 아무것도 아닌 몸뚱이에 있는 나에게 남편을 주시고 두 아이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남편과 아이들이 돌아올 시간이 되었는데 감자 하나 깎을 수 없으니, 그러나 무엇 하나 빼놓지 않고 아시는 하나님, 감자 깎을 수 있는 지혜를 주세요. 하면서 이렇게 사는 것이 황홀합니다. 하면서 감사가 많으면 많을수록 믿음이 좋아지고 감사가 많으면 많을수록 행복해집니다. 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성탄을 맞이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우리들이니까 우리가 감사하면서 즐겁게 기쁨으로 주 안에서 주신 평강 속에서 여러분의 상처를 변하여 기쁨이 되고 여러분의 슬픔이 변하여 희락이 되는 이런 삶을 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자유입니다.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전파하여 오늘 이사야 선지자가 주님이 세상에 오신 것은 우리 인간에게 자유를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고 말씀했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에도 보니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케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참 자유롭게 사십니까? 자유롭게 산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존 버니언이 이 천로 역정에서 그는 십이 년 감옥에서 감옥 생활을 했습니다. 이 간수가 이 존 버니언이 너무나도 착실하니까 십이 년째 되는 해에 내가 눈 감아줄 테니까 집에 가서 가족들과 휴가 같이 보내고 다시 오라. 눈 감아줄게. 좀 쉬다 오라. 너무 존 버니언 진실했어요. 얼마든지 갔다가 돌아올 수 있는 것을 믿었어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내가 십이 년 동안 감옥 안에서 있었는데 나보고 한 주일이고 두 주일이고 집에 갔다 오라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양심의 가책 소리가 들립니다. 저 형제는 나에게 허락해 주었지만은 내가 이 법에 의해서 이렇게 가는 것은 불법이기에 형제여, 형제가 나를 이렇게 사랑해주고 생각해주는 건 감사하지만 이 나라의 법이 허용해주지 않으니 내가 갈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그날따라 감옥에 검사가 왔어요. 만약에 이 존 버니언이 그 자리에 없었던 것을 발견하면 그 간수의 목도 날아가고 이 버니언의 형은 더 길어졌을 거예요. 그러나 그가 가지 않은 것으로 인해서 간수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버니언 선생님, 제가 눈 감아 베푼 사랑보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선생님도 살고 저도 살았습니다. 이제부터는 저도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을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 진정한 자유인입니까? 존 버니언이 진정한 자유인이에요. 나의 정욕대로 살고 나의 욕심대로 살고 내가 시기하고 질투하면서 살고 이렇게 사는 것이 자유인 것 같지만 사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참 자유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사랑의 울타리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 안에서 주님이 나의 구주가 되시고 나의 모든 생애를 책임지시기 때문에 나는 어디서든지 자유할 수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믿고 고백하는 자가 참 자유인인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유명한 작가 오 헨리를 아실 거예요. 그분의 원래 이름은 오 헨리가 아니고 원래 이름은 시드니 포티네였습니다. 그는 죄수로 감옥에서 있으면서 그에게 준, 전해준 오렌 헨리라는 분이 있었습니다. 간수였습니다. 그가 전도를 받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너무 기뻐서 간수의 이름을 본따, 본받아서 자기의 이름을 오 헨리라고 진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변화를 받았습니까? 예수님 때문에 변화를 받았습니까? 내가 예수님을 못 만났다면 우리의 삶이 지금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 여러분 생각해 보셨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알게 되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게 되고 예수님을 우리가 만나게 된 것, 그래서 오늘 이 복된 자리에 우리가 앉아 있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영원한 기업으로 우리가 삼고 우리가 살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우리에게는 큰 복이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정말 아무것도 아닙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으로 의에 심기우신 나무가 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로 하여금 주님을 위해 살게 하셨다니, 이게 바로 얼마나 우리에게는 감사한 일이고 얼마나 우리에게 성탄의 변화가 중요한 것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이 이런 변화를 받아서 나도 살고 남도 살리는 그런 놀라운 성탄의 변화가 우리 온 개인과 가정과 우리 자녀 위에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성탄에 이 땅에 오셔서 인류의 죄를 짊어지시고 주님의 의를 우리에게 전가시켜 주신 우리 주님, 오늘 우리 어린 자녀들도 다 주님을 알게 하시고 영접게 하시고 믿게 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파티에 가고 세상 사람들처럼 이 세상의 오락을 즐기고 화려한 곳에서 화려하게 보내는 것을 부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내 마음의 중심이 변화되어 이제는 가난하고 병들고 힘든 갇힌 자들을 우리가 생각하며 우리가 그들의 바라볼 수 있는 마음과 눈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니 어찌 우리가 감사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오늘 성탄을 맞이해서 우리의 놀라운 변화가 우리 마음에 있게 하시고 이제는 나의 유익과 나의 모든 덕을 위해서 살던 우리의 삶이 이제는 주님과 같이 남을 위해서 살 수 있도록 우리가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